안녕하세요, 보배드림입니다. 소개해드릴 차량은 BMW 엑스식스입니다. 이천십이 년식으로 십만 킬로미터대를 주행한 차량입니다. 실버 컬러가 적용된 정식 출고 차량입니다. 듀얼 머플러가 적용되어져 있습니다. 선루프입니다. 이십 인치 휠 타이어가 적용되어 있습니다. 엔진룸 보시겠습니다. 실내입니다. 스티어링 리모컨과 paddle shift, 열선 핸들이 적용되어져 있습니다. 계기판 보시겠습니다. 계기판상 주행거리는 십만 육백칠십팔 킬로미터입니다. 하이패스와 이씨엠 룸미러입니다. 센터 fascia 보시겠습니다. 내비게이션과 around view가 적용되어져 있으며 편리한 엔진 스타트 버튼입니다. 헤드업 디스플레이입니다. 뒷좌석입니다. 트렁크 보시겠습니다. 지금까지 보배드림에서 BMW X six 차량을 소개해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